게이트 열리고 부산 경남의 5경주 국산 4등급의 암말 1600m 경주가 시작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9번 버닝 패션이 돋보이는 출발, 안쪽에 1번 썬더 퓨리가 강공을 펼쳐나오면서 두 마리가 먼저 선두권에 나서고 있습니다. 9번 버닝 패션이 선행, 안쪽에 1번 썬더 퓨리가 2위로 따라붙습니다. 3마신 뒤 바깥쪽에서 5번 원더풀 케이렌이 3위, 안쪽 3번 청호보스와 6번 용비칸이 4, 5위입니다. 중간 그룹에는 8번 원더풀 큐티와 4번 청마황후, 7번 레이저 그릿, 가장 뒤쪽에 2번 마사랑길이 뒤쫓습니다. 단독 선두 나서 있는 9번 버닝 패션입니다. 그 옆자리 오른쪽 자리로 진로를 바꾼 1번 썬더 퓨리, 이제 1마신차로 따라붙습니다. 바깥쪽으로 5번 원더풀 케이렌과 안쪽에 3번 청호보스가 3, 4위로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3코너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9번 버닝 패션과 바깥쪽 1번 썬더 퓨리, 여기에 5번 원더풀 케이렌과 안쪽에 3번 청호보스, 4마리의 격차 조금씩 좁혀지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9번 버닝 패션 4분의 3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1번 썬더 퓨리 문세영 기수 한장, 바깥쪽 5번 원더풀 케이렌까지 이 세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4코너를 돌아서 이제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9번 버닝 패션을 넘어서는 바깥쪽에 1번 썬더 퓨리와 5번 원더풀 케이렌입니다. 5번 원더풀 케이렌이 직선주로에서 승기를 잡았습니다. 안쪽에 1번 썬더 퓨리 2위로 따라가고 있고 바깥쪽으로는 7번 레이저 그릿과 8번 원더풀 큐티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선두 나서 있는 5번 원더풀 케이렌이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바깥쪽 추입해 나오는 7번 레이저 그릿 뒷심을 발휘하면서 7번 레이저 그릿이 역전을 노립니다. 5번 원더풀 케이렌과 7번 레이저 그릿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졌습니다. 바깥쪽 레이저 그릿의 역전, 레이저 그릿의 역전이 성공하면서 안쪽 5번 원더풀 케이렌, 1번 썬더 퓨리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7번 레이저 그릿 송경윤 기수와 함께 바깥쪽 추월에 성공하면서 5번 원더풀 케이렌을 제쳤습니다. 1번 썬더 퓨리가 그 뒤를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국산 4등급의 암말 경주였던 1600m 부산 경남 5경주 역전극이 펼쳐졌습니다. 직전 경주 우승으로 승급한 7번 레이저 그릿, 결국 먼저 앞섰던 5번 원더풀 케이렌을 제쳤고 1번 썬더 퓨리가 3위를 지킵니다. 4위는 8번 원더풀 큐티, 5위는 4번